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3월 15일 현재 시간 오전 12시 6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스트라이크2 스튜디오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숨바꼭질 2도 있네요. <laughs> 네, 오늘 스카이프에는 판다아저씨님이 스카이프 중이시고요. 아, 돼지 술래잡기는 안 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돼지로 변한 사람 중에 안 하시고 그냥 돼지들끼리 때리면서 막 자기들끼리 노는 분들이 계셔. 그 꼴 보기 싫어서 안 해. 되술은 솔직히. 진짜 바니 홉 쓰면서 막 도망다니는 건 상관없어. 그건 그 사람이 노력을 해가지고 바니 홉이라는 스킬을 얻은 거니까. 근데 내가 꼴 보기 싫은 거는 돼지가 됐으면 돼지 역할에 충실히 하든가, 그거 아니면 되수를 하지 말자고 얘기를 하든가. 돼지 내놓고 나서 돼지들끼리 서로 때리면서 자기들끼리 희낙낙거리면서 놀고 있어. 그럼 그러면 사람 쫓는 다른 돼지들은 뭔 죄야. 그 사람들이라고 뭐 그렇게 돼지를 쫓고 싶겠어? 그 꼴 보기 싫어서 안 해, 나. 얘기를 해도 안 고쳐져, 이건. 얘기해도 몇몇 분들이 계속 그렇게 해, 게임을. 그래 내가 그 꼴 보기 싫어가지고 안 해. 진짜 속된 말로. 그 꼴 보기 싫어서 안 해요. 내가 뭐하러 좀 사람 잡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해도 그걸 안 들어먹는데 그거 뭐하러 해, 그 모드를. <laughs> 야, 뇌부님 보소. 와, 세상에. 움직이는 거 보고 바로 잡는구나. 짬뽕후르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그게 이벤트 총이 화이트데이 발렌타인데이 그 합작 이벤트로 만드는 거잖아요. 초콜릿 6개랑 사탕 6개 조합해가지고 덩어리를 2개로 합치면 이벤트 총이 나오잖아. 그 사랑의 뭔가 그런 핑크핑크한 그런 느낌으로 제작된 것 같아요. 딱 느낌이. 딱 느낌이 그렇잖아. 핑크핑크한 사랑빛. 2월 3월 발렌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가 이어지는 사랑의 달. 는 개뿔. 네. 그냥 그쪽 들고 있으면 다 게이가 되는겨. 그쪽 들고 있으면 다 게이가 되는겨. 알짤 없어. 사랑은 개뿔. 커플 다 꺼정. <laughs> 뇌부님 역시 숨꼭 투유죠. 무저왕. 근데 잘하셔, 이분. 야, 할 말도 봐봐. 숨꼭2 1000판 중에 693판에 들어. <laughs> 세상에나. 어우. 진짜 세상에나다. 와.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어? 살려준 거야? <laughs> 별님님은 살아남음을 받아서 목숨을 부여받은 겨? 4초 때 죽여줘요. 왜? 저도 살려주세요.
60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나무라 숨지도 못하는. 그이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다시 오셨네요. 무슨 총이요? 짬뽕후르츠님 무슨 총? 이거? 뇌부님이 들고 있는 거? 이 총이 좋아요? 어여여여여여. 흥치뿡. 별님님은 뿡뿡뿡뿡 거리고 있고요. 방귀대장 뿡뿡이! 별님님은 방귀대장. 흥치 뿡뿡뿡뿡. 그래.
10초.
당신은 방귀대장 뿡뿡이.
9,
야, 근데 진짜 잘 숨었다, 다들.
6, 5, 4, 3,
야, 채루빅님 봐. 세상에 이걸로 살아남았어. <gasps> 세상에나 채루빅님 봐. 와, 어머나 세상에나다 진짜. 저 큰 걸로. <laughs> 근데 마지막에 죽긴 죽었는데, 마지막에 무빙 안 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에야. 별님님 왈 다 죽여버릴 거야. 아니, 난 왜요? 아니, 이보쇼. 난 아무 죄가 없는데 난 왜 죽여? 난 죄가 없다고.
10초 후에
난 죄가 없어요. 어?
7, 6, 5, 4, 3, 2, 1.
그래요. 난 죄가 없다고. 웽, 나도 하고 싶겸 이라고 짱아님이 얘기하셨고요. <clears throat> 클랜 미션 하신다며요, 짱아님. 클랜 미션 빨리 끝나고 들어오세요. 아, 진짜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요 근래 방송 조금만 오래 하려고 해도 1시쯤 되면 너무 몸이 피곤해가지고 방송을 못 하겠더라고. 참 미스테리야. 20분 있어야지 끝나요. 헐. 별님님 스카이프 원하시면 스카이프 채팅으로 얘기해주세요. 예. 너님들은 그냥 한숨이절로로 검색하면 되지만 난 니네를 다 검색해야 돼. 그래서 내가 니네를 검색 못해요. 누가 누군지를 몰라 지금. 제가 하도 스카이프 친추를 많이 받아놔가지고 한 150명 되는 것 같은데.
아, 피곤하다. 이상해 진짜. 한 판 갈아엎어요. 아니 근데 그거를 못 갈아엎는 이유가 그냥 고매매들 빼고 다 갈아엎을까 생각도 해봤는데 그것도 너무 좀 그렇더라고. 걸렸쩡. 앙. 앙 금모띵. 걸렸쩡. 걸렸쩡. <laughs> 나 그거 두고 봅시다. 셰르빙님. 삐뚤어질 테다. 망했쩡. 아이디를 다시 파요. 에이, 그건 또 아니지.
60초 남았습니다.
뭐 하세요? 두 분이서? 아니, 서로 왜, 잡으라는 사물은 안 잡고. 뭐해? 저기요? 야, 잘 숨었다. 아니, 잡으라는 사물을 안 잡고 왜 둘이서 연애질을 해? <laughs> 연애질?
20초 남았습니다.
뚜뚜루 뚜 뚜뚜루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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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잡으라는 사물을 안 잡고, 네, 사랑의 연애질을 이럴 수가. 오케이, 술래구만. 아주 좋아. 다 쏴 죽이겠어. 좌판 하나 있고요. 오늘 오후 9시에 저 방송했는데 님 왜 안 오셨? 아, 무조건 가야 돼요? 그이트님, 후르츠님이 무조건 가야 돼? 컨테이너 한 명. 컨테이너 업적하게 살려주세요, 제발. 일단 난 살려줄게요, 판다님.
7, 6, 5, 4, 3, 2, 1.
일단 나는 살려줄게. 응. 나는 컨테이너는 살려드릴게. 어디 보자. 이거 과일 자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아닌가? 아니, 아니다. 응?
난 갑니다. 네, 그기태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짜 꿀잠 하시고 잘 자요. 잠시만. 저도 하면서 스카이프 초대를 해달라는 우리 청년. 어? 뭐야 이거? 뭐야? 어딨어? 히히, 채루빅님 복수다. 닭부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히, 복수다. 복수의 시간이다. 어디 있어? 또 어디 있니 그래? 어? 저 변신 할 때까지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었나? 어디 있지? 아니, 사물이 하나 남았는데 못 찾겠어. 따땅 야호. 아, 그래요? 축하해요. 어디 있지? 응?
60초 남았습니다.
카스하고 싶다. 후르츠니 그냥 오후에 하시면 되죠. 오, 역시 뇌부님 잘한다. 역시 뇌부님이다. 고수다, 고수. 나 같은 사입이랑은 뭔가 다르다, 진짜 포스가. 고딩이라 야자예요. 헐. 주말에 하셔도 되죠, 그럼. 주말에 하셔야지, 뭐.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사기사물 있뜸. 어여여여여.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9, 8, 7, 6, 5, 4, 3, 2, 1.
어? 100% 들킴. 에이, 모른다니까? 사람이 이렇게 좀 당당하게 숨는 버릇을 좀 들여야 돼. 오히려 이렇게 당당하면 잘 안 걸려. 예. 당당하면 잘 안 걸려. 생각보다. 마늘 과자나 먹으면서, 마늘빵이나 먹으면서 여유있게 견뎌주지.
그래, 남자라면 이렇게 당당하게 숨을 줄도 알아야 돼. 자, 어디 다른 분들 어떻게 숨었나 볼까? 음? 세상에. 세상에. 가고님 봐. 어머나 세상에다. 진짜 어머나 세상에나다. 진짜. 사람이, 에이, 소화기 하면 재미없잖아. 근데 소화기 하면 내가 무빙 칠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화분을 선택을 한 거예요. 분명히 내 성격상 내가 소화기 되면 작은 거 걸렸다고 또 깝죽깝죽거리면서 무빙 칠 거야. 되도 않는. 100% 내가 봤을 때는 되도 않는 무빙을 칠 거야, 내가. 느낌이 그래. 안 봐도 내가 소화기 하면 대 이러면서, 아, 작은 거다, 대 이러면서 미친듯이 또 그거 칠 거야. 안 돼. 야, 별님님 잘 숨었다. 응? 뇌부님 어디 숨은 거야? 와, 세상에나. 와, 세상에. 왜 안 죽어? 데스따봉을 줬는데 빽! 이러면서 안녕이님이 네, 소리를 지르고 계시고요. 야, 세상에나. 별님님은 잘 숨었는데 뇌부님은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진짜 뇌부님은 경이롭다. 와, 세상에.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저렇게까지 숨을 수 있다는 게. 와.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피곤해. 호짜, 호짜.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응?
9, 8, 7, 6, 5, 4, 3, 2, 1.
응? 아니?
별님님이 캐리함. 가군형, 우리 자살하자. 매번 얘기하지만 술래가 됐건 사물이 됐건 좀 우스갯소리라도 그런 얘기는 좀 자제를 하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죽여줘. 세상에나. 별님님 말 댓글 자살하면 내 손에 죽어. 두 번 죽어. 그래. 모든 초심이 중요한 법이야. 카스2를 처음 했을 때 같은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어. 아, 그래. 다른 분 어디 숨었나 한번 볼까? 야, 판다님은 예술로 숨으셨고요. 오, 채루빅님도 자연스러운데? 응. 보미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잔다 그러지 않았어, 보미님? 너 잔다 그러지 않았니? 으야야야야야야. 술래가 한 명임. 에? 아휴. 앵간히들 좀 하지 진짜. <laughs> 아니, 아무리 별님님이나 가고님이나 뭐 다른 분들이 잘하신다고 해도, 아우, 참 그런 게 있어 좀. 게임을 재밌게 하려면 아무리 잘하고 그래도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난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래 나는 최소한 자살했어요. 두 명이 자살했대. 최소한 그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내가 술래가 됐건 사물이 됐건 최선을 다해서 찾자. 내가 죽더라도.
20초 남았습니다.
신이님하고 가고님 차단해드리죠. 아, 이렇게 죽어버리면 별님님은 뭔 죄야. 이거 이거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 돼지 술래잡기에서 돼지 됐다고 사람 안 잡고 그냥 툭툭툭 돼지들끼리 때리면서 놀고 있는 거. 뭔 죄야 술래는. 술래된 사람은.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가 죽은 거면은, 열심히 하다 죽은 거면 나도 이런 얘기는 안 할 텐데. 나도 가끔 죽어. 막 하다가.